여간 두 분 나이 차이가 한 살밖에 안 나던데 스타일은 많이 다른 것 같아요.
음. 예, 일단 좀 먼저 공통점을 하나만 하면 아까 말씀하셨듯이 이제 진보 보수를 가리지 않았다.
네.
이건데 이제 이분들 주장하는 게 국민 눈높이에 맞아야 한다. 이런 조언을 했기 때문에 이런 기조하에서 이제 넘나드는 그런 어떤 공통점은 가능한 것 같은데 이 스타일 차이가 굉장히 많다고 해요.
음.
그래서 이제 아까 김진우 기자가 얘기했지만 그 김종인 전 위원장 같은 경우는 고집이 되게 세고 자기 주장이 이제 관철되지 않은 뭐 자리 박차고 나오고 그래서 이제 고집불통으로 불리고요.
음.
그래서 뭐 굳이 비유하자면 이제 막 이 방송을 앞두고 궁리를 해봤는데 이제 불닭볶음면 같은 사람이다.
아, 불닭볶음면이다.
그래서 소화가 잘 되면 맛있게 삼킬 수가 있는데 위가 약하면 이제 펑, 빵꾸가 난다. 그래서 박근혜 문재인도 보면 모두 이제 총, 대선과 총선에서 참모로 썼잖아요.
<laughs>
잘 썼어.
네.
심지어 선거에서 좋은 결과가 났고. 근데 선거 이후에 같이 하지 않습니다. 왜냐하면 이제 완전히 소화시키기가 좀 부담스러운 존재다. 그리고 이제 우리가 말하는 윤석열, 여긴 이미 술을 하도 먹어서 위가 상했는데 그 선거 중간에 그, 저 총, 그 선대위에서 그냥 중간에 결별하잖아요.
그러니까 상황이 돼버릴 것 같으니까. 네. 폐지시켰죠.
그러니까, 그러니까 위가 이미 상해 있는데 삼키자마자 위가 빵꾸난 게 아닌가 뭐 이런 좀 생각을 하고요.
네. 음.
이에 반해서 이제 윤여준 장관, 윤, 윤 전 장관은 좀 부드럽게 의견을 내는 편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자기는 보이는 정치보다 보이지 않는 전략을 중요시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, 윤 전 장관은 뭐 조용한 참모, 뭐 김종인은 선, 독립적 선대위원장 스타일이다 이런 말을 하는데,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그 이천 년도 공천파동, 이게 제 추정입니다.
음. 네.
추정인데 이때 윤여준이라는 사람이 되게 공적이 돼 있더라고요. 그리고 나중에 다시 말씀드리겠지만 이거로 인해서 많은 한을 만들어내고 그런 과정이 그렇, 그렇죠.
여러 사람에게. 네.
많은 한을 만들어내죠. 그러니까 그런 것 때문에 이런 것도 이제 본인 스-, 스타일에 영향을 미치지 않았을까. 이거 준비하면서 한번 이렇게 천천히 이분 일생을 한번 돌아보니 이런 것들이 트라우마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
음.
근데 이제 여-, 역시 이분도 이제 음식에 비유하면 지금 스타일로는 이제 약간 멸치육수로 간을 낸 그 좀 슴슴한 잔치국수 뭐 이 정도로 비유를 하고 싶습니다.
음. 두 분에 대해서 한 줄 평 부탁드립니다.
예, 윤여, 윤여준은 그 순한 맛 김종인이다. 그러니까 두 분이 비슷하잖아요. 순한 맛 윤여준은 순한 맛 김종인이다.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지만 멸치육수로 우려낸 잔치국수다.
음.
그럼 이제 김종인은 매운맛 윤여준이다. 아, 예, 그다음에 얼얼하게 매운 불닭볶음면이다.
아, 서로를 비유하는, 비유하면, 음, 네.
이렇게 말하겠습니다.